일본어 성경 말씀 암송 제팔십 편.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Have I not commanded you? Be strong and courageous. Do not be terrified. Do not be discouraged. For the Lord your God will be with you wherever you go. Joshua one nine. 私は強く雄々しくあれと命じたではないか。うろたえてはならない。おののいてはならない。あなたがどこに行ってもあなたの神、主は共にいる。ヨシュア記いちきゅう。 강하고 담대하라. Have I not commanded you? Be strong and courageous. 私, 나, 私は 나는 強く인데 기본형은 強い, 強い 강한입니다. 형용사예요. 강한, 강한 사람 뭐 이런 식으로. 그런데 強く는 문법에서 형용사에서 이를 떼고 く를 붙이면 강하게, 이제 문법 용어로는 부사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형용사는 뭐뭐한, 아름다운 또는 이쁜 뭐 이런 뜻인데 강하, 뭐뭐하게 하면 부사가 되는 거였어. 強く 강하게 똑같은 문법으로서 그 다음에 오, 오시, 오 그대로 읽으면 오, 오 이렇게 읽어야 되는데 그렇게 안 읽고 오시 두 글자를 이제 하나로 길게 합니다. 오시, 오시, 사나이다운, 어, 뭐 아주 담대한, 배짱 좋은 이 말이죠. 오시. 예. 근데 역시 이를 떼고 어, 담대하게가 되죠. 연결해서 우리말로 하자면 강하고, 강하고가 되지만 일본어를 직역 그대로 하면 강하게, 담대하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아래 또에서 일단 또는 떼고 이제 이 아래까지가 아, 強く, 어, 雄々しくあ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아래는 기본형이 ある입니다. 뭐뭐 있다라는 뜻을 주로 사물에 사용하는 거죠. あるあります 있습니다. 이 あります 많이 쓰잖아요. 자, 변형을 해보겠습니다. あるあります. 네.
어, 그러니까 る가 모음에 그 모음에 있어서 히라가나에 있어서 라리루레로 이걸 따라가는 겁니다. 라리루레로 중에 이 그래서 어, あります 있습니다. 부정은 아니까 あらない 없다. 어, 청유 오니까 あろう 이렇게 되죠. 명령은 에라서 あれ 본문에 이게 나온 거예요. 그런데 보통 때는 이게 이제 있다라는 뜻이지만 지금 쓰임새는 어, 내가 없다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그래서 私は 다음에 컴마로 끊어놓고 이게 어디에 걸리는 거냐? 強く 오십구에 걸리기 때문에 어, 있어라가 아니고 그렇게 되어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強く 어, 大しくあれ 강하고 담대하게 되라. 또 또가 이제 뭐뭐라고죠. 밑에서 네 번째 줄 라고. 어, 보통 때는 이제 이게 사람 뭐 나와 너 이럴 때는 私とあなた 이렇게 해서 누구와라는 뜻이지만 이건 동사 뒤에 붙어가지고 뭐뭐라고. 命じた命じた는 저 밑에서 넷째 줄 命ずる命ずる 어, する 동사인데 이제 점 두 개가 붙어서 ず라고 발음할 뿐이지 する 동사예요. 命じる 명령하다. 성경에 명령이 많아요. 그래서 자주 나옵니다. 자, 변형을 연습하면 ます는 います니까 命じます命じます. 그 다음 부정형은 命じない. 이건 する형의 변화기 때문에 거진 그대로 갑니다. 命じ 해서 예, 命じます命じない. 그 다음에 그렇게 가고 이거는 밑에서 둘째 줄 파란 거 칠해놨죠. た. た는 과거형이에요. 과거형은 ます형 바로 위에 있는 ます형에서 ます를 떼고 거기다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命じた命じた 명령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라고 또 命じた 이게 어디에 걸려요? 私は 맨 앞에 있는 내가 라고 명령했다 이렇게 돼 끊어도 되는데 ではないか 이거는 뭐야? 마지막 줄에 ではない만 하면 뭐뭇이 아니다예요. 예, ない는 뭐뭐가 아니다인데 특히 이제 ではない 예, 이게 합쳐가지고 뭐뭇이 아니다인데 거기다 か를 붙여서 의문이 돼서 내가 명령한 게 아니냐 이 말이죠. 예. 私は 나는 그래서 일단 끊고 왜냐하면 중간에 이 말이 들어갔기 때문에 또 앞에까지가 어, 들어갔기 때문에 끊어 私は 하고 컴마로 끊어 놓은 겁니다. 強く大しくあれ 어, 강하고 담대하게 되어지라고 고 또 命じたではないか 명령했는 게 아니냐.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Do not be terrified. Do not be discouraged. うろたえては 여기까지가 끊어집니다. 그럼 기본 동사는 うろたえる, た에 액센트 있어요. うろたえる 당황하다, 갈팡질팡하다. 예, 그래 우리말로는 두려워하다로 아주 영어로 terrified나 아주 조금 겁나는 게 아니고 완전 질리도록 겁나는 겁니다. うろたえる. 그런데 이제 그게 보면 える로 끝났잖아요. 모음이 에잖아요. る자 앞에가. 이건 규칙 동사기 때문에 어려움이 하나도 없어요. 그냥 뜻만 배우면 돼요. 왜냐하면 る자 떼고 모든 변화를 다 하면 되니까. 그래서 연결형인 て를 붙여서 うろたえて. 당황해서 이건데 は를 붙임으로써 조금 더 이렇게 어감이 강하죠. うろたえては 당황해서는 우리말은 이게 아주 딱 일치하기 때문에 좋아요. 어, 그 다음에 나온 ならない. ならない는 기본형이 なる 뭐뭇이 되다입니다. 그러면 되다에서 なる를 변형시켜보면 なるなります. 부정형 ならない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 변형한다는 게 어려운 게 아니고 らりるれろ 거기에서 り 되고 ら 이렇게 되는 거예요. なるなりますならない. 그럼 여기서는 ならない가 나왔죠. 당황해서는 안 된다 이 말이죠. 그 다음 똑같은 패턴이고 동사만 하나 바뀌었어요. 어, おののいては 이렇게 하니까 조금 이상하죠. 근데 이제 기본형이 おののく 두 번째 の에 액센트가 있습니다. おののく 부들부들 떨다. 겁먹고 놀란 거예요. おののく. 그런데 단어가 く자로 동사가 く자로 끝나는 거는 어, て자, て형으로 만들 때, 연결형으로 만들 때 く를 떼고 いて라고 붙이는 거예요. 발음하기 좋도록. 대표적인 게서 어, 듣습니다. 聞く聞きます聞いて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는 거예요. 聞く 듣습니다. 듣다. 聞きます 듣습니다. 聞いて 듣고 이렇게 되듯이 おののく 똑같아요. おののく 부들부들 떨다. おののおののきおののきます 부들부들 떱니다. おののいて 이렇게 되죠. 떨고 당황하고 이 말입니다. 놀라고. 예. 그래서 おののいては 놀라, 놀라서도 아, ならない 안 된다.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For the Lord your God will be with you wherever you go. Joshua one nine. あなた 당신, あなたが 당신이, どこ 어디, 도, どこに 어디에, 行って는 이제 기본형이 行く죠. 行く. 그런데 て형으로 만들 때 요거는 작은 つ를 붙여야 돼서 그래서 行って, 行く, 行きます, 行って 이렇게 이제 ます형하고 行く, 行きます, 行って 이런 식으로 연습하면 좋아요. 그래서 行っても, も는 뭐뭐 도니까 가도 이렇게 하면 되죠. あなたがどこに行っても 당신이 어디로 어디에 가도 이 말이죠. あなたの神 당신의 하나님, 主 주님은 이렇게 되는 거죠. あなたの神 당신의 하나님, 主は 주님은 共に 함께 いる 있습니다. いる 있다 기본형이니까 이렇게 되겠습니다. 가장 위로가 되는 말씀이죠. 아, あなたが共にいてもあなたの神主は共にいる. 그 다음에 이제 가타카나로 여호수아 외국어를 표시했는데 맨 앞에 티읕자처럼 뒤집어 놓은 거는 요입니다. 요. 그래서 왜냐하면 일본 사람이 발음하기 좋은 대로 이렇게 스펠링을 가타카나로 표시할 때 자기들한테 편리하게 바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슈, 예, 요 다음에 이렇게 합, 두 개 합쳐서 슈, 아, 요슈아. 그 다음에 파란색으로 이거는 한 글자는 끼, 예, 우리말도 기인데 에, 일본어도 끼예요. 그래서 왜 파란 칠을 해놨냐 하면 여태까지 모든 거 예를 들어서 어, 서가 많이 나왔죠. 서, 伝道の書, 어, 전도서 이렇게 해서 서가 나온 거는 주로 서한의 형식이고 이 끼는 일본 사람 우리는 여호수아서 한국 사람은 여호수아서라고 하는데 일본 사람이 보기에 여호수아서는 가나안 정복의 어떤 역사적 과정을 기록한 역사기라고 보기 때문에 기라고 해놨습니다. 그래서 요슈아기, 이치, 규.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Have I not commanded you? Be strong and courageous. Do not be terrified. Do not be discouraged. For the Lord your God will be with you wherever you go. Joshua one nine. 私は強く雄々しくあれと命じたではないか。うろたえてはならない。おののいてはならない。あなたがどこに行っても、あなたの神、主は共にいる。ヨシュア記いち、きゅう。私は強く雄々しくあれと命じたではないか。うろたえてはならない。おののいてはならない。あなたがどこに行っても、あなたの神、主は共にいる。ヨシュア記いち、きゅう。